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레위기 16장 30절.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레위기 16장 30절 말씀. 성경에는 죄를 의미하는 여러 단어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과녁에서 빗나갔다라는 뜻을 가졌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과 모습에서 벗어났다는 뜻이지요. 모든 죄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죄가 없는 거룩하신 분이에요. 사람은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죄인된 모습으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그분의 사랑을 받을 수도 없어요. 죄를 반드시 해결해야 해요. 죄 해결값은 오직 죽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을 정해서 그날의 모든 이스라엘의 죄와 성전을 완전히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대속죄일에는 두 마리의 염소를 제비 뽑아요. 하나는 하나님을 위한 것인데 빨간 끈을 목에 매서 표시해요. 속죄제로 이 염소를 잡아 피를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에 발라요. 이스라엘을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다른 하나는 아사셀을 위한 것인데 빨간 끈을 뿔에 달아서 표시해요.
대제사장이 아사셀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그 염소에게 넘기면 한 사람이 그 염소를 돌아올 수 없는 광야로 내보내요. 아사셀 염소는 광야에서 헤매다가 죽게 되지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철저하게 하나도 남김없이 다 해결된 것을 뜻해요. 이렇게 죄 없는 짐승이 죄를 대신 짊어지고 해결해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사람들의 방법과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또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는 1년 중에 한 번 특별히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을 보내요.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기념하는 주간이에요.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시고 기도하러 가셨다가 사람들에게 잡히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아무런 죄가 없으셨어요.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으시고 사형 선고를 받으셨어요. 이때 예수님은 억울하다고 잘못된 재판이라고 맞서지 않으셨어요. 도망가지 않으셨어요. 죄 없는 짐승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은 것처럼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이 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고 깨졌던 관계도 회복시켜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의 완전한 용서를 위해 스스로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더는 다른 짐승이나 다른 사람이 죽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의 거룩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주셨어요. 우리를 죄와 지옥의 심판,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가장 큰 용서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보혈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값진 것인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예수님의 용서는 죄의 크기와 죄의 횟수를 따지지 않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우리는 너무나 당당하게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며 예배하러 나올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감사하는 고백을 적어보는 한 주간이 되면 좋겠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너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죽으셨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죄가 있어서는 안 돼. 아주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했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속죄일을 통해 죄를 용서받았어. 대속죄일에는 하나님께서 염소 2마리를 준비하게 하셨어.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요즘에 예배를 드릴 때 염소를 죽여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 아무도 없겠지? 바로 이 염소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야. 예수님께서는 나를 대신하여 나의 죄를 지고 죽으셨어. 이제 우리는 피를 묻히지 않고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거야. 오늘은 종려주일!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실 것을 알면서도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날을 의미해. 예수님은 나를 대신하여, 너희들을 대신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죄 짐을 지고 죽으신 거야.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옮겨졌어. 나는 말이야, 이번 일주일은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의 길을 가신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른 때보다도 더 경건하게 보내보려고 해. 뭐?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할 거라고? 우리 그럼 이렇게 기도해보자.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주님, 주님을 기억하며 경건한 일주일을 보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맘 주님 앞에 드릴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